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오십칠 절에서 육십이 절 말씀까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길 가실 때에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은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은혜 받은 말씀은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물론 믿는 자에게, 모든 믿는 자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의 말씀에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따르리라. 아멘. 이 말씀은 자기를 부인하라는 것은 자기를 모든 것을 이 세상에 살아왔던 거, 내가 교만, 자만, 또한 내가 가진 것, 권력, 권세 모든 것을 재산이고 다 버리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 그럼으로써 예수님 십자가에 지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십자가 따라갈 수 있죠. 네, 성령 충만 받음으로써 우리는 늘 예수님 십자가 생각하면서 좁은 길로 따라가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오십칠 절의 말씀에 길 가실 때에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이 말씀은 어떤 사람이 누구를 말합니까? 마태복음에 보면은 서기관을 말합니다. 서기관이 누구를, 누굽니까? 바로 예수님 죽이려고 하는 자잖아요. 예수님이 따라다니면서 시비 끊고 사상 끊고 또 예수님께서 병자 다 고침으로써 복음까지 다 전함으로써 행함을 다 보여주는데도 귀신 바, 셉을 입었다고 힘을 얻었다고 이렇게 사상 끊고 모든 것을 다 시기 질투로 이렇게 나가는 서기관이잖아요. 근데 예수님께, 예수님께 다가가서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겠나이다. 예수님께서는 벌써 누군지 다 아시잖아요. 그러므로서 예수님께서 이 사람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이 말씀은 여우도 집이 있고 여우도 집이 있고 굴속에 이렇게 흙 파면서 그 집을 짓고 있잖아요. 또 새들도 집을 나무를 입으로 물어서 다 집을 짓고 있잖아요. 다 하나님 은혜로 이렇게 짓고 있고 먹을 것도 하나님께서 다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머리 둘 집, 집도 없대요. 그래서 따라가겠느냐? 이 제 생각에는요, 이 서기관은 알면서 예수님은 속을 지금 보려고 지금 그런 것입니다. 물론 제 생각이지만은, 그럼으로써 또한 오십구 절의 말씀에 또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할 때 이 사람이 바로 예수님을 따라갔을까요? 바로 말씀 말합니다. 이 사람도 이렇게 또한 자기를 또 핑계를 댑니다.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뭐 음식 먹는 장사, 옷 장사, 그게 장사가 아니라 아버지께서 지금 바로 돌아가셨다는 것입니다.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장례하게 허락하옵소서 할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육십 절의 말씀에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바로 영적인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영적인 믿지 않는 자를 말씀을 하시는 것, 믿지 않는 자, 또 자기 아버지가 믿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맡겨라, 맡기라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너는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육십일 절의 말씀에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게다마는, 주님께서 너는 나를 따르라 하지 않았는데 이 사람은 자기가 스스로 예수님께 다가가서 주여 주를 따르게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먼저 주님 따르기 전에 내 가족에게 작별 인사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요. 근데 오십구 절에 육십일 절의 말씀에는 이 사람들은 먼저 하나님이 나라를 생각하지 않고 예수님이 따라갔다는 생각하지 않고 먼저, 먼저 세상을 바라보고 가족들을 바라보고 아직까지 미련을 남았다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예수님께서 육십이 절의 말씀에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들은 들으라. 손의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바로 세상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너는 나를 따르면, 따른다 하면서 왜 뒤로 돌아보느냐, 왜 세상 것을 바라보냐, 왜 가족을 생각하느냐. 너는 바로 나를 따르면서 하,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함으로써 나의 비밀 모든 것을 전하라, 이렇게 하는데 아직까지 세상 가족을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어떻게 바로 즉시 우리가 쟁기를 잡으면은, 쟁기를 뭡니까? 소가 밭에 나가면은 우리가 같이 이렇게 가잖아요. 바로 즉시 앞만 따라가야 할 것인데 왜 뒤돌아보냐 이것입니다. 뒤돌아본다는 것을 창세기 보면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 아내가 뒤돌아봤잖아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뒤돌아보지 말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불순종했잖아요. 뒤돌아봤게 되면은 소금 기둥으로 변해, 변해버렸어요. 그래서 우리는 가다가 보면은 꼭 가면은 그냥 앞만 보고 그냥 성전에만 가야 하는데 왜 뒤돌아보냐 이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가다 보면은 꼭 뒤돌아보게 되더라고요. 보면 아무것도 아니고 괜히 봤네. 그때는 꼭 롯의 철이 생각나더라고요. 그럼으로써 예수님께서 너는 쟁기를 잡고 앞만 보고 나만 따라와라. 이 말씀하시는 게 왜 세상 것을 염려 걱정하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육 장에 마태복음 육 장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너희 염려 가진 것을 다 아, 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서 또한 예수님께서 또 베드로와 베드로 형제에게 너는 나를 따르라 할 때 이들은 바로 따라갔을까요? 맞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말씀에 순종하며 바로 배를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갔다는 것입니다. 또한 요한과 요한 형제들도 배와 자기 아버지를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즉시 순종으로 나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순종으로 성령님께 인도해달라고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또 반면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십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의 말씀에 반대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나를 위해서 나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박해와 핍박을 받는 자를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버지나 형제나 또 가족들을 버리고 또한 내가 가지는 재산, 땅 모든 것을 버린다면은 바로 삼십 절의 말씀에 현세에 지금 이 시대, 이 시대에 더 백 배의 더 축복해 주시고 가족을 다 살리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백 배나 받되 백 배를 분명히 주신다고 해주셨잖아요. 그렇다 해서 형제나 아버지나 다 버리고 간다고 해서 나몰라라 하시겠습니까? 아니잖아요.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그 백 배에 더 주신 축복을 주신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이잖아요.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받고 내 세에 영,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면서 믿음으로 나가시기를 바라면서 또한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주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육 절의 말씀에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에 있으리니 거기가 어디입니까? 천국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나를 따르지 않는 자는 바로 어디로 갑니까? 지옥불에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사람이 나를 섬기며 내 아버지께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너를 높게 여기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빛이시잖아요. 나는 빛이 돼 빛이에 오후에, 다, 오후에 다니면은 낮에 다니면은 빛이잖아요. 밤에는 어두운 세력들이 다니잖아요. 그럼으로써 예수님의 빛이고 예수님의 또 말씀이시잖아요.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을 살아간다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큰 천국에서 면류관도 쓰시고 같이 예수님과 하나님과 삼위일체 하나님과 또한 제자들과 선지자들과 우리처럼 핍박을 받는 성도들과 함께 희락으로 찬양을 부르면서 별들도 천사들도 함께 같이 희락으로 찬송을 얼마나 좋겠습니까? 환상해 보세요. 그럼으로써 우리는 끝까지 힘들더라도 예수님께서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담대하라, 핍박이라도 담대하라고 우리에게 힘을 주셨잖아요. 그럼으로써 우리는 끝까지 예수님 발자취를 따르면서 예수님 섬기면서 나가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